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하게 되실 요나서는 총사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이방 민족에게까지 이르게 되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에서 아모스와 호세아가 활동하던 여로보암 이세때 선지자 요나에게 니누에로 가서 그것을 향해 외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싶지 않았던 요나가 니누에 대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요나가 탄 배는 큰 폭풍을 만나 위험에 빠졌고 그 원인을 제공한 요나는 바다에 던져진 것입니다. 그는 결국 물고기 배 속에서 3일을 보낸 후에야 니누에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요나는 니느웨에 도착하고도 3일 길이나 되는 그큰 성읍을 도는데 고작 하루밖에 쓰지 않습니다. 전심을 다해 외치기보다는 건성건성했다고 볼수 있습니다. 니느웨를 향해 심판을 외치라 하신 하나님의 본 마음이 멸망이 아니라 구원이라는 것을 짐작한 요나는 하나님의 그런 생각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의 성의 없는 외침에도 불구하고 니누엣 사람들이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회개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뜻을 돌이키시는 극류를 베푸십니다. 그러자 니누엣가 멸망하기만을 바라고 있던 요나는 하나님을 향해 불평과 원성을 쏟아놓습니다. 이러한 요나의 불평에는 자기 민족의 적국을 벌하지 않으신 하나님을 향한 못마땅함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나 니누의 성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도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위해 준비해 두신 방넝쿨로 인해 크게 기뻐했던 요나가 그 방넝쿨이 없어지자 화를 냅니다. 요나의 그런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요나 4장 10절과 11절을 통해 그에게 깨우침을 주십니다. 니누에도 구하고 싶으신 하나님, 하물며 그토록 정성을 쏟아오신 이스라엘을 향한 그분의 마음은 어떠하실까요? 이러한 내용들을 기억하셔서 통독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나 1장 주님께서 아미떼의 아들 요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어서 저큰 성읍 니누에로 가서 그 성읍에 대고 외쳐라. 그들의 죄악이 내 앞에까지 이르렀다. 그러나 요나는 주님의 낯을 피하여 스페인으로 도망가려고 길을 떠나 요바로 내려갔다. 마침 스페인으로 떠나는 배를 만나 배삭스를 내고 사람들과 함께 그 배를 탔다. 주님의 낯을 피하여 스페인으로 갈 셈이었다. 주님께서 바다 위로 큰 바람을 보내시니 바다에 태풍이 일어나서 배가 거의 부서지게 되었다. 뱃사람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저마다 저희 신들에게 부르짖고 저희들이 탄 배를 가볍게 하려고 배 안에 실은 짐을 바다에 내던졌다. 요나는 벌써부터 배 밑창으로 내려가 누워서 깊이 잠들어 있었다. 마침 선장이 그에게 와서 그를 보고 소리쳤다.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소? 잠을 자고 있다니? 일어나서 당신의 신에게 부르짖으시오. 행여라도 그 신이 우리를 생각해 준다면 우리가 죽지 않을 수도 있지 않소? 뱃사람들이 서로 말하였다. 우리가 어서 제비를 뽑아서 누구 때문에 이런 재앙이 우리에게 내리는지 알아봅시다. 그들이 제비를 뽑으니 그 제비가 요나에게 떨어졌다. 그들이 요나에게 물었다. 우리에게 말하시오. 누구 때문에 이런 재앙이 우리에게 내렸소. 당신은 무엇을 하는 사람이며 어디서 오는 길이요. 어느 나라 사람이요. 어떤 백성이요. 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하늘에 계신 주 하나님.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그분을 섬기는 사람이요. 요나가 그들에게 자기가 주님의 낯을 피하여 달아나고 있다고 말하니 사람들이 그 사실을 알고 겁에 질려서 그에게 소리쳤다. 어쩌자고 당신은 이런 일을 하였소. 바다의 파도가 점점 더 거세게 일어나니 사람들이 또 그에게 물었다. 우리가 당신을 어떻게 해야 우리 앞에 저 바다가 잔잔해지겠소? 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지시오. 그러면 당신들 앞에 저 바다가 잔잔해질 것이오. 바로 나 때문에 이 태풍이 당신들에게 닥쳤다는 것을 나도 알고 있소. 뱃사람들은 육지로 되돌아가려고 노를 저었지만 바다의 파도가 점점 더 거세게 일어났으므로 헛일이었다. 그들은 주님을 부르며 아뢰었다. 주님, 빕니다. 우리가 이 사람을 죽인다고 해서 우리를 죽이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께서는 뜻하시는 대로 하시는 분이시니, 우리에게 살인죄를 지우지 말아 주십시오. 그들은 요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졌다. 폭풍이 일던 바다가 잔잔해졌다. 사람들은 주님을 매우 두려워하게 되었으며, 주님께 희생제물을 바치고서 주님을 섬기기로 약속하였다. 주님께서는 큰 물고기 한 마리를 마련하여 두셨다가 요나를 삼키게 하셨다. 요나는 사흘 밤낮을 그 물고기 뱃속에서 지냈다. 요나 2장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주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아뢰었다. 내가 고통스러울 때 주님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님께서 내게 응답하셨습니다. 내가 수월 한가운데서 살려달라고 외쳤더니 주님께서 나의 호소를 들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바다 한가운데 기품 속으로 던지셨으므로 큰 물결이 나를 애워싸고 주님의 파도와 큰 물결이 내 위에 넘쳤습니다. 내가 주님께 아래 길을 주님의 눈 앞에서 쫓겨났어도 내가 반드시 주님 계신 성전을 다시 바라보겠습니다. 하였습니다. 물이 나를 두루기를 영원까지 하였으며 기품이 나를 애워쌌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휘감았습니다. 나는 땅속맷 뿌리까지 내려갔습니다. 땅이 빗장을 질러 나를 영영 가두어 놓으려 했습니다만 주나의 하나님 주님께서 그 구덩이 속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셨습니다. 내 목숨이 힘없이 꺼져갈 때에 내가 주님을 기억하였더니. 나의 기도가 주님께 이르렀으며 주님 계신 성전에까지 이르렀습니다. 헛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저버립니다. 그러나 나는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주님께 희생 제물을 바치겠습니다. 서원한 것은 무엇이든지 지키겠습니다. 구원은 오직 주님에게서만 옵니다. 주님께서 그 물고기에게 명하시니 물고기가 요나를 묻태다가 뱉어냈다. 요나 3장 주님께서 또다시 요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어서 저큰 성읍 니누에로 가서 이제 내가 너에게 한 말을 그 성읍에 외쳐라. 요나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곧 길을 떠나 니누에로 갔다. 니누에는 둘러보는 데만 사흘 길이나 되는 아주 큰 성읍이다. 요나는 그 성읍으로 가서 하룻길을 걸으며 큰 소리로 외쳤다. 40일만 지나면 니누에가 무너진다. 그러자 니누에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그들 가운데 가장 높은 사람으로부터 가장 낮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두 굵은 배옷을 입었다. 이 소문이 니누에의 왕에게 전해지니 그도 임금의 의자에서 일어나 걸치고 있던 임금의 옷을 벗고 굵은 배 옷을 입고 잿더미에 앉았다.왕은 니누의 백성에게 다음과 같이 선포하여 알렸다.왕이 대신들과 더불어 내린 칙명을 따라서 사람이든 짐승이든 소떼든 양떼든 입에 아무것도 대서는 안 된다.무엇을 먹어도 안 되고 물을 마셔도 안 된다. 사람이든 짐승이든 모두 굵은 배온만을 걸치고 하나님께 힘껏 부르짖어라. 저마다 자기가 가던 나쁜 길에서 돌이키고 힘이 있다고 휘두르던 폭력을 그쳐라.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리고 노여움을 푸실지 누가 아느냐? 그러면 우리가 멸망하지 않을 수도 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뉘우치는 것, 곧 그들이 저마다 자기가 가던 나쁜 길에서 돌이키는 것을 보시고 뜻을 돌이켜 그들에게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다. 요나 4장. 요나는 이 일이 매우 못마땅하여 화가 났다. 그는 주님께 기도하며 아래었다. 주님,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렇게 될 것이라고 이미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내가 서둘러 스페인으로 달아났던 것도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좀처럼 노하지 않으시며 사랑이 한없는 분이셔서 내리시려던 재앙마저 거두실 것임을 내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제는 제발 내 목숨을 나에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네가 화를 내는 것이 옳으냐? 하고 책망하셨다. 요나는 그 성읍에서 빠져나와 그 성읍 동쪽으로 가서 머물렀다. 그는 거기에다 초막을 짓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다. 그 성읍이 어찌 되는가를 볼 셈이었다. 주 하나님이 박농쿠를 마련하셨다. 주님께서는 그것이 자라올라 요나의 머리 위에 그늘이 지게 하여 그를 편안하게 해주셨다. 박넝쿨 때문에 요나는 기분이 무척 좋았다. 그러나 다음 날 동이 틀 무렵 하나님이 벌레를 한 마리 마련하셨는데 그것이 박넝쿨을 쏘라 버리니 그 식물이 시들고 말았다. 해가 뜨자 하나님이 찌는 듯이 뜨거운 동풍을 마련하셨다. 햇볕이 요나의 머리 위로 내리쬐니 그는 기력을 잃고 죽기를 자청하면서 말하였다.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더 낫겠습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셨다. 방넝쿨이 죽었다고 네가 이렇게 화를 내는 것이 옳으냐. 요나가 대답하였다. 옳다 뿐이겠습니까? 저는 화가 나서 죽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수고하지도 않았고 네가 키운 것도 아니며 그저 하룻밤 사이에 자라났다가 하룻밤 사이에 죽어버린 이 식물을 네가 그처럼 아까워하는데. 하물며 좌우를 가릴 줄 모르는 사람들이 12만 명도 더 되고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이큰 성읍 니누에를 어찌 내가 아끼지 않겠느냐. 요나서 4장 2절에 나오는 요나의 기도는 얼핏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우심과 인내하심을 찬양하는 것 같으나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나의 말투에는 이방인을 벌하지 않으신 하나님을 향한 못마땅함이 드러나 있습니다. 요나 입장에서는 선민인 자기 민족에게 위협이 되는 적대국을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 것을 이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이스라엘의 왜곡된 선민의식과 잘못된 민족주의를 볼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요나와 같은 마음이 없을까요? 하나님의 초점이 항상 잃어버린 영혼을 향해 있을 때 우리는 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재판관이 되려 합니다. 그래서 니누의 사람들은 용서와 구원받기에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요나의 마음처럼 그리고 잃었다 얻은 집나간 아들을 기뻐했던 아버지의 마음은 아랑곳하지 않고 아들 대우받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탕자의 형처럼 그렇게 우리도 용서받지 말아야 할 사람 구원받으면 안될것 같은 사람을 우리 마음에 두고 살아갑니다. 나를 억눌렀던 사람들, 나를 괴롭히며 나에게 악하게 굴었던 사람들. 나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들, 내 기준, 내 판단에 의해 구원받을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내 기분에 따라 내가 마땅하다 여기는 자에게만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모든 민족이 구원을 받는 것에 있습니다. 내가 미워하는 자, 내가 싫어하는 자, 내 원수와 같은 자, 그들까지 모두 회개하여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여 그 마음을 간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결심, 내 결단으로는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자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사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바라시는 모든 이들을 구원하시기까지 복되고 귀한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